입선, 권안나. 그 여자의 존재 증명. 오늘 아침 산길에서 야위어가는 산사나무를 보았다. 잎이 다 떨어진 가지는 부러진 우산살 마냥 서글퍼 보였다. 그 가지 사이로 흘러가는 구름. 흐르는 것이 어디 구름뿐일까. 강물이, 시간이, 사람도 그러했다. 그때 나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어느 모진 바람이 그 흐름을 가로막고 흩어놓았던 것이다. 우두망찰이란 말이 있다. 정신이 얼떨떨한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순식간에 당한 일이었다. 눈이 모질게 내리고 체감 온도가 영하 십오 도라며 뉴스에서 떠들어대던 바로 그날 아침. 나는 조조 영화를 보러 갔었다. 설거지랑 집안일을 다 접어두고 혼자 나선 길이었다. 그리고 영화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에 고통의 전조는 시작되었다. 집에 돌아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두통과 반복되는 구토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아무래도 체한 거라고, 아침 먹은 게 잘못된 거라고, 한숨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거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소파에 몸을 뉘었다. 그러나 그건 기우에 지나지 않았다. 다시 시작된 무시무시한 고통으로 먹는 것도 자는 것도 힘이 들었다. 남편과 아들에게 밥을 해주지 못했고 살뜰한 말 한마디도 건넬 수 없었다. 병원 가자. 옷 입어. 당신 체한 거 아니야. 삼 일째 두통약과 소화제로 버티던 나를 일으켜 세운 건 출근했다 두 시간 만에 돌아온 남편이었다. 나는 방전이 임박한 로봇처럼 천천히 움직였다. 두툼한 바지랑 알록달록한 등산 양말에 아끼느라 잘 안 입던 체크무늬 코트까지 걸치는데 십여 분이 좋게 걸렸다. 식은땀이 소름처럼 온몸으로 돋았다. 입으론 체한 거라고 감기 몸살이라고 우겨댔지만 마음은 조용히 불안을 마중하고 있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순식간에 당한 일이라 생각이 명료하지 않았다. 익숙한 골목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드문드문 장면이 지워졌다.
얼른 휠체어 가져다 환자를 앉히세요. 이분은 위급한 환자입니다. 집 근처 병원 신경과 의사는 꾸짖듯 남편을 다그쳤다. 그 순간부터 나는 환자가 되었다. 아주 중한 환자. 신경과 집중치료실에 누워 양팔에 주사바늘을 꽂고 링거를 주렁주렁 매단 채 의식을 잃어갔다. 유아들이나 삼사십 대 여자들에게 많이 발병한다는 모야모야라는 희귀병. 뇌출혈과 구토가 동반하여 꼭 수술을 해야만 한다고 의사는 진정성 있게 설명했다. 뇌에 드문드문 미세하게 터진 혈관검사 사진을 남편과 나는 말없이 들여다보기만 했다. 마치 우리 일이 아닌 것처럼. 어느새 달려온 친정엄마와 아버지는 눈시울을 붉히며 내 손을 꼭 잡아주셨다. 이게 웬일이냐? 왜 이런 병이 우리 딸한테 생겼냐? 아이고, 미치겠네. 정 많고 한 많은 엄마가 울면서 병상에 매달렸다. 수술하면 낫는다고 아무리 남편이 위로해도 엄마의 걱정은 잦아들지 않았다. 머리가 너무 아파. 송곳으로 만든 베개를 괴고 누운 듯 선명하고 분명한 통증이 느껴졌다. 그래, 알아. 당신 지금 많이 아파. 못 참겠으면 참지 말고 말해. 진통제 놔달라고 할게. 그렇구나. 내가 진짜 많이 아픈 거구나. 미련하게 참는 게 아니었어. 나는 눈을 감으며 지난 삼 일을 떠올렸다. 인내는 쓰지만 달고 미련한 견딤은 고통을 동반하며 아무 보상도 없는 거였다고 스스로를 나무랬다. 이제껏 살아오면서 억울하고 분하고 서러운 적 많았다. 그런데 그 정점을 이렇게 찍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 수술비를 대려면 그 잘난 집을 팔아야 하나, 아님 대출이라도 받아야 하는 건가. 결국 남편과 아들에게 짐을 얹어주는구나. 끝끝내 나는 남편에게 빈대로 남고 아들에겐 짐만 되는 존재라니 자괴감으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내일 병원을 옮기세요. 소견서 써드릴 테니 거기 가서 수술 잘 받으세요. 간단한 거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침 회진 때 담당 의사는 인자한 할아버지처럼 나를 안심시켰다. 집에서 가깝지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대학병원이었다. 의심은 가는데 증거가 부실한 죄처럼 불안했다. 멈추지 않고 조여오는 머리의 통증은 그 불안마저 희석시키며 내 존재를 하찮게 만들었다. 내 이름은 김안심, 아들 이름은 김... 치매로 잃어가는 기억을 약으로 붙들지 못해 다시 병원을 찾았다는 건너편 할머니의 다짐이 나를 울게 만들었다. 내가 왜 여기 누워 이러고 있는지 분하고 억울해 견딜 수가 없었다. 다음 날 나는 병원을 옮겼고 뇌압이 떨어지고 머릿속에 고인 피가 빠지는 대로 수술이 진행될 예정이라 했다. 새벽마다 불려나가 몸무게를 재고 셀 수 없이 많은 가짓수의 약을 먹고 링거가 비어가는 걸 관찰하는 그 시간은 이 주 동안 계속되었다. 낮에는 남편이 들르고 밤엔 엄마가 계시고 이제 고삼이 될 아들은 저녁마다 찾아와 나를 위로했다. 엉켜버린 남편과 아들의 일상이 창밖에 흩날리는 진눈깨비처럼 혼란스러웠다. 밤이면 엄마는 나를 위해 기도를 해주셨다. 수술 잘 받게 해달라고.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지인들에게 일일이 전화 걸어 나를 위한 기도를 부탁했다. 솔직히 나는 살가운 딸이 아니었다. 엄마의 말과 행동을 못마땅해하고 지나친 애정 표현에 고개 돌리고 절대로 엄마처럼 살진 않겠다며 다짐했었다. 엄마의 신안고난했던 인생 여정을 이해하려 노력은 했지만 결국엔 내 것과는 다른 거라고 믿었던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냉정한 딸년을 참아주고 보듬고 사랑해 주셨다. 마치 깊은 땅속에 혼자 내려가 우물을 파는 사람처럼 견디며 기다려준 것이다. 감사해요, 엄마. 사람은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겸손하고 공손해지는가.
엄마의 그 간절한 기도가 끝나면 나는 꼭 그렇게 말했다. 진심으로 죄송하고 감사했으니까. 새해 첫날 나는 신경과 수술을 받았다. 그날 새벽에 차가운 공기를 안고 아들이 왔었다. 나를 꼭 안아주며 그까짓 수술 박살내고 오라며 내 얼굴에 뺨을 부비고 갔다. 나는 분명 그때 깨달았다. 세상에서 제일 못 견딜 슬픔은 자식과의 이별이라는 것을. 엘리베이터를 타고 수술실로 옮겨지는 동안 나는 내내 자식만 생각했다. 내 자식이 나로 인해 고통 겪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리고 나와 같은 슬픔을 느끼셨던가. 수술실로 들어가는 내 손을 끝까지 놓지 않으시던 아버지. 그 눈 속에 강물이 흐르고 있었다. 그렇게 나는 대단한 사십 대를 마감했다. 가끔 남편을 바라보며 현진건의 빈철을 떠올렸고 나를 너무 빼닮은 아들을 다그칠 땐 본전 생각이나 억울하기도 했다. 과연 나만 힘들었을까? 맺고 끝냄이 경계가 없고 장소와 사람을 지나치게 가려 불안을 달고 살았던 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땐 몽니를 부리며 주위 사람들을 불편하게 했던 나였다. 생각해보니 가진 게 많았음에도 늘 빈곤과 결핍의 피해자를 자청했던 것이다. 그들은 내 존재가 고여있는 물처럼 답답하지 않았을까? 미안했다. 오래전부터 두고두고 두 남자에게 미안했다. 이제 남편의 얼굴에 웃음기 가득하게 해주고 정 많은 아들을 살뜰히 보살피고 싶었다. 수술 후 내가 간절히 원한 건 그것뿐이었다. 내가 만일 누군가의 마음을 달랠 수 있다면, 누군가의 상처를 위로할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수술을 마치고 깨달았다. 가보지 않은 길을 순식간에 돌아 나온 나로선 생각이 깊어졌다. 설명이 짧아지고 바라봄이 길어졌다. 기분이다. 업혀. 당신 업히는 거 좋아하잖아. 병원에서 퇴원하던 날, 남편은 호기롭게 내게 등을 내밀었다. 평소에도 술이 불쾌해지면 곧잘 업어주던 남편이었다. 순간 눈물이 왈칵 솟았다. 앞으로도 나는 당신 등에 업혀서 세상을 바라보고 그 누군가의 가슴을 달래주려 노력하며 살아갈 것이다.